유언장 한번 써봐라.
오늘이라도 쓰면 되는데요. 자기 삶이 한번 정리가 되니까요.
그렇죠.
어렵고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혼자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laughs>
살아있을 때 건강할 때 죽음을 체험해보기도 하고 실제로. 또 하나는 유언장 한번 써봐라. 이런 얘기들도 들었어요.
저는 이제 이렇게 남들한테 이런 얘기 하면서 유언장 쓰라고 말은 했는데 저는 아직 못 썼습니다.
음, 네, 네,
오늘이라도 쓰면 되는데요.
네,
이제 학생들한테도 써보라고 해요. 그러면 뭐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컴퓨터는 누구에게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유언장을 작성해 오는데 그렇게 하면 자기 삶이 한번 정리가 되니까요.
아, 네, 그렇죠.
예, 내가 가진 건 뭐고 내가 귀한 거는 누구에게 남길 것인지 또 그렇죠.
아, 아. 그래서 나한테 누가 귀한 사람인지.
예, 그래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예, 평소에 한번 이제 하는 게 좋고, 저희 열심히 이런 거 실천하는 친구는 매년 새로 쓴다고 그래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새해에 그런 거 하듯이 그래서 이제 새로 작성해 놓고, 왜냐하면 재산도 매해 달라지기 때문에 예, 또 작년에는 큰아들한테 좀 더 주고 싶었는데 <laughs> 올해는 <laughs> 공평하게 나누고 싶다 뭐 이렇게 마음이 바뀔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예, 계획서 쓰듯이. 어, 네. 저도 한번 달라지고, 오래 보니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묘비명 있잖아요. 이거는 저도 이제 강의할 때 가끔 하는 얘기이기도 하고, 저도 써놓은 게 있어요.
네. 그러세요.
예.
전 아직 어떻게 깔끔하게 쓸까 뭐 이런 생각에.
예.
그런데
예, 저는 어느 날 제가 이렇게 살아온 날들을 이렇게 쭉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그리고 앞으로도 겉으로 보이는 하는 일이 달라지거나 이런 변화는 있겠으나, 나라는 사람의 기질이랄까? 제가 어떤 일을 대하는 방식이랄까? 또 삶을 살아가는 태도랄까? 이런 건 달라질 것 같지 않았어요.
네네.
이제 그러면서 푹 떠오른 게 하여튼 뭐가 한 문장이 있어서 나중에 <laughs> 묘비명으로 삼아야 되겠다.
네. 그게, 예, 이제 묘비명은 짧게 이제 쓰는 게 필요하잖아요.
음, 네, 예, 예.
근데 이제 우리 조선시대 우리 선조들 중에 이제 사대부 문인들은
음, 예.
당신이 어느 일정 나이가 되고 또 병이 들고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 그러면 자신의 그 묘비 문을 길게 쓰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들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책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예, 네, 네, 네.
근데 내면기행이라는 책에 보면 이제 그런 걸 보면 자기를 객관적으로 예, 적어 내려가죠.
그렇죠. 어, 맞아요.
언제 어떻게 태어나서 무슨 일을 했으며 그런 것도 한번 이제 그게 이제 우리 지금 얘기로는 짧은 자서전에 해당하는 건데
어, 어. 음, 근데 보통 얘기하는 자서전하고는 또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 예,
다릅니다. 우리는 지금 자서전 그러면 나의 업적을 이제 다 정리해서 드러내는 건데 거기는 업적보다도 자기의 문제점까지 적나라하게 자기를 객관화시켜서 적어보는 그런 거 필요하긴 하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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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왜 살면서 이제 물건을 안 산다 그래도 뭐 순간 지나보고 보면 이렇게 집에 뭐가 이렇게 잔뜩 쌓이잖아요. 그래서 이사를 하거나 이제 회사에서도 사무실을 자리를 한번 옮겨 보면 뭐 그 통에 한번 주변 정리한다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데 지금 선생님 얘기하신 유언장 뭐 이런 거야말로 자기 인생을 한번 정리하게끔 하는 어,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어렵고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네, 네, 한번 누구랑 같이 해야지 혼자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그룹으로 죽음의 문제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끼리 3, 3, 5 작성해 보는 거 괜찮죠.
네, 아, 네.
네, 좋죠.
이거 그리고 가족들이 같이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하면 좋은데 글쎄요.
어,
저와 같이 사는 사람과 제가 죽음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이 다르니까 아주 그거 좀 바꾸게 하는데 시간이 한 10년 이상 걸렸어요.
아, 달라서. 네. 어,
처음에는 왜 저런 얘기를 하고 다니나, 또 그런 얘기 하자 그러면 싫어하고 그랬는데 이제 제 강의도 좀 와서 듣고 또 결정적으로는 이제 어머님, 저희 시어머님이 돌아가시는 그 과정을 쭉 이제 저희 남편이 같이 하다가 보니까 아, 이거 좀 해야지 되겠구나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음, 네, 네. 아, 음,
그래서 가족도 쉽지는 않지만 가족끼리 하면 뭐 제일 좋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죽음에 대해서 준비가 필요해. 그런데 건강할 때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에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죽음은 아, 그 실제로 죽음 가까이 갔을 때에 필요한 이제 준비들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죽는 경우도 뭐 없지 않아 있지만 많은 경우는 환자로 앓다가 이제 죽음으로 가잖아요. 이런 질문이 생겨요. 저한테 지금 누군가가 죽음을 맞는 장면을 떠올려 보라 그러면 예전처럼 집안에서 이렇게 자손들이 둘러싸인 이렇게가 아니고 중환자실에서 뭐 온갖 기계들에 둘러싸여서 이렇게 다 꽂고 이제 이런 게 연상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 수십 년 사이에 기술은, 과학은, 의료는, 의료기술은 대단히 발전을 했는데 그것이 과연 그러면 인간적인 방향으로 그렇게 됐냐.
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제 졸업이 죽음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 우리가 잘 졸업하게 그런 의료 기술의 발전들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느냐. 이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의료의 발달은 기본적으로는 죽음을, 인간다운 죽음을 위해서 발달했다고 보면 안 되겠죠.
음. 뭐 이제 우선 생명을 살리고 뭐.
<laughs> 네, 네, 네.
네.
의사들은 대부분이
네.
자신의 환자가 죽으면 사실은 이제 아직도 많은 의사들이 실패했다고 느껴요.
음. 음. 네.
특히 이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분야 있잖아요. 뭐 응급의학과라든지 또는 뭐 외과계통이라든지 뭐 심장이라든지 이럴 때 아주 급한 질병을 이제 소생시키는 그런 환자를 소생시키는데 이제 의료는 그 책무를 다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네. 뭐 심장 뭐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이 죽음이 의료하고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가 중요한데 현재의 현대 의료는 죽음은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게 지금 생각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 네. 어떻게든 살리는 거니까.
네, 네, 네.
아니, 그래서 또 이어지는 질문이 죽는 건 누구나 죽는다. 언젠가는 죽는다. 우리의 미래는 늘 불확실하지만 아마 가장 확실한 미래가 죽는다일 거잖아요. 그래서 두렵기도 하지만 죽는다는 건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보다 두려운 게 뭐냐면 수명은 늘었다고 하는데 앓는 기간이 그에 비례해서 그 이상으로 길어지는 것 같단 말이죠.
길어지죠.
그게 훨씬 더 두려워요.
<laughs> 근데 그거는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그러니까 출생에서부터 성장하고 이제 노화해서 사망에 이르는 기간이 옛날엔 뭐 이렇게 했다가 금방 끊어지는 거였으면 이게 길게 늘어지니까 어떻게 보면 그거 자체를 받아들이는 게 이제 우선이겠죠.
아, 네. 음, 네. 어,
아까 이제 평소에 할 일 중에 하나 빠진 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들어보셨겠지만 우리나라도 이제 사전연명의료 의향서라는 거를 이제 작성하기를 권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요거는 내가 병에 걸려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얼마든지 나의 죽음을 이제 상정을 하고 그 상황이 이제 어떤 의료 행위로도 회복시킬 수 없고 그냥 생명만 연장하는 그런 상황에 있을 때 나는 그거를 그만하겠어요 라고 결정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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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는 이제 평소에 한번 이제 죽음의 문제를 생각을 하면 작성할 수가 있죠.
네. 음. 그러면 그게요, 선생님 찾아보니까 연명의료 계획서?
예, 다릅니다.
아, 그거하고 또 틀리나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이제 서류가 있는데 하나는 사전연명 의료 의향서.
네, 네, 어,
이건 말 그대로 사전에 연명 의료에 대해서 나의 의향을 밝혀놓은 거예요.
예, 어, 네,
사전이라는 거는 내가 병에 걸리지 않았을 때, 예, 얘기입니다.
예, 예, 어,
연명 의료 계획서는 이건 내가 이제 아파요.
어, 네,
아파서 이제 정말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 나를 보고 있는 주치의 선생님하고 의논해서 나의 연명의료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계획하는 겁니다.
음, 음, 네, 어. 그럼 그거는 어느 정도 아플 때, 예를 들면 뭐 의식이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의식이 없을 때는 본인의 의사가 아니라 이제 예, 법에서 정하는 범위 안에 있는 가족들의 의사를 토대로 해서 이제 담당하고 있는 의사, 또 전공 분야의 의사들이 결정을 하는데요.
가족이, 음, 음, 네, 네,
따라서 이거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양식이고요.
음, 음, 아, 네.
이제 예, 환자를 보시는 선생님은 연명의료 계획서가 이제 당신들의 업무에 해당하니까 얘기를 많이 하신 거고, 우리 이제 평소에는 그런 상황에 내가 됐을 때 어떻게 할지를 건강할 때 생각해가지고 내 의사를 밝혀놓으면 되는데,
건강할 때와 계획서. 예, 아, 네, 음, 음. 근데 그게 건강할 때는, 아, 난 이거 안 해.
예, 예.
뭐 이러다가 막상 이제 아파요. 그러면 또 생각이 달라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마음이 바뀌면 철회할 수도 있고, 네, 다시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가지고 병원 들어갔을 때 미리 써놓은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있으면 그걸 이제 그대로 유지하겠다고 뜻을 밝힐 수도 있고, 아, 나는 네, 바꿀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아, 네. 네. 음. 아, 네. 바꾸겠다. 음. 선생님도 쓰셨어요.
<laughs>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썼습니다. 네.
아, 나는 뭐 이건 안 하겠다.
네, 네, 네.
아, 아,
근데 그걸 안 한다는 게 어떤 상황에서 안 한다는 건지를 잘 설명을 들으시고, 그러니까 어떤 처치를 하면 내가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상황에서는 해야 돼요.
네. 네. 아, 예, 예.
근데 그게 아니고 나의 상태가 도저히 그 당시에 내가 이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의료 행위로서 내 생명을 이제 뭐 병을 고치기는커녕 그냥 목숨만 부지하는 상황이다라고 판단됐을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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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더 이상 안 하겠다는 거니까요.
그쵸. 음, 음, 음. 근데 선생님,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뭐 아파서 병원을 가면 병원마다 혹은 의사 선생님마다 진단이 다를 때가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처럼 혹시 이대 뭐, 아, 더 이상의 치료가 안 듣는다, 방법이 없겠어요에 대해서는 선생님 간에 거의 일치합니까?
네. 네. 아, 다 일치하는가? 우려를 불식하기 위해서 법적으로는 의사 2명 이상이 같은 의견을 보이고, 또 만약에 의사들 사이에서도 이견이 있으면 의료기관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기구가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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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심사랄까요? 그거를 다시 검토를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같은 의견을 보일 때 하죠.
아, 네. 아, 음, 음, 음,
그렇지 않고 그냥 의사 한 사람이 그렇게 하면 지금 그런 이제 의구심이 들 수 있죠.
음.
의사마다 판단이 다를 수 있는데.
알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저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제 안 했는데 한번
네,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여러 곳에서 해요.
예, 병원에서.
병원이 아니고요.
음,
일반인들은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 보면 그 서류를 쓸 수 있는 곳이 쭉 나와 있어요.
네, 네. 아, 네.
보통은 건강보험 공단이 있는 곳에서.
공단. 알겠습니다.
예.